여러분, 짱구에서 소면 건져 먹는 모습 본 적 있으신가요? 제가 한번 먹어보고 왔습니다. 현지에서 친해진 친구들이 저보고 어디를 가장 가고 싶냐 해서 저는 나가시 소멘을 꼭 먹어보고 싶다 했거든요. 그랬더니 친구들이 여기는 현지인 추천이라고 데리고 와줬습니다. 여기는 줄이 항상 길다 해서 아침 일찍부터 왔는데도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. 만화에서만 보던 걸 내가 드디어 먹어보게 되다니. 면을 크게 집어서 물에 흘려보내주고 조금씩 건져 먹으면 됩니다. 짱구 아빠처럼 면잡기 도전! 츠유에 파랑 와사비를 섞어주고 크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맛도 맛있는데 이게 처음 이렇게 먹어보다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. 계속 저렇게 웃으면서 신나게 먹었습니다. 저는 생선구이랑 오니기리 정식을 선택했는데요. 정식도 꽤나 잘 나와요.
야미.
저는 맛있는 걸 먹을 때 저렇게 춤을 춥니다. 자, 이제부터 먹방을 시작해볼게요. 나 오늘 먹을 거야 말리지 마. 나 오늘 먹을 거야 말리지 마. 나 오늘 먹을 거야 말리지 마. 이렇게 바로 옆에 양식장도 있습니다. 물고기들이 정말 많아요. 일찍 가서 그런 건지 저렇게 눈앞에서 잡는 것도 바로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재밌고 맛있게 먹었어요.